스팀쿡으로 요리 쉽게 빠르고 간편하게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보세요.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풀무원 스팀쿡 에어프라이어 로티세리 십 점 오 리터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크기도 적당하고 내부는 스테인레스 스틸이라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음. 무엇보다 스팀 기능이 있어서 요리가 훨씬 촉촉하고 맛있게 완성됨. 게다가 로티세리 기능까지 있으니 고기를 돌려가며 굽는 재미도 쏠쏠함. 터치스크린으로 조작이 간편하고 요리 모드별 자동 설정이 되어 있어 초보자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음. 이 정도면 주방 필수템으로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풀무원의 스팀쿡 베이직 에어프라이어 십이 엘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요리할 수 있는 비결? 바로 스팀 기능 때문이라는데 진짜 신박함. 게다가 일곱 가지 조리 모드까지 있어서 요리가 더욱 다채로워짐. 디자인도 깔끔한 화이트라 인테리어에도 찰떡임. 그리고 버튼은 무음 모드 덕에 늦은 밤에도 조용히 요리 가능하니 완전 개이득. 에어프라이어의 새로운 세계를 열어준 이 제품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풀무원 건강생활 스팀쿡 마스터 듀얼 스팀 오븐 이십 리터가 그렇게 대단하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터치식 작동 방식의 로티세리 기능까지 있어 완전 만능임. 이십 리터 용량으로 적당하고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하게 요리되는 듀얼 스팀 기능 덕에 요리 초보도 쉽게 성공할 수 있음. 주방에 두기 좋은 베이지 색상까지 디자인도 너무 예쁨. 이거 하나면 오븐과 에어프라이어 역할을 동시에 하니 공간 절약은 덤이지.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